현대제철의 수호신 김정미, 그라운드를 지키는 에너지 김단비, 반드시 승리한다 김혜리, 막강 화력 고공폭격기 비야, 레드엔젤스의 엔진룸 조소현, 중원의 지배자 캡틴 이슬, 승리를 부르는 엔젤 이민아, 우리는 너를 믿는다 이영주, 특급 스트라이커 따이스, 현대제철의 에이스 장슬기, 인천의 슈퍼소닉 전가을, 엔젤들을 이끄는 현대제철의 사령탑 최인철 감독입니다. 관중 여러분, 현대제철의 베스트 11과 코칭 스태프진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